안녕하세요. <laughs> 윤문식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선생님, 내가 이제 오늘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네. 네.
우리 장모님이 그 인공관절 수술을 하시고 그 재활을 하는데 그렇게 고생을 하시더라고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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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걸 그냥 견뎠으면 좋을 뻔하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도 있었고.
예, 예,
근데 제 처가 이제 그 나보다 나이는 어리죠.
예.
그런데도 막 무릎이 아프다고 그러는데 그 인공관절 수술을 하는 게 좋은 건지 안 하는 게 좋은지 좀 전문가한테 여쭤보고 싶어요, 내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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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 형수님은 아는데 절대 수술하시면 안 되고요. <laughs> 형수님 멀쩡하세요. 근데 그게, 예, 예.
아니 진짜 여기 무릎이 아프고 그러니까 주위에 그 수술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제 형님 그래도 무릎이 아파도요 원인이 여러 가지니까 수술해야 되는 병이 있고 아닌 병이 있거든요.
네.
왜냐하면 이제 인공관절만 하면 병이 전부 없어지고 좋아지는 게 아니에요. 제가 한 얘기를 한번 예를 들어볼까요?
네.
넷플릭스 아시죠, 형님? 거기 보면 어느 정형외과 의사의 얘기가 좀 나오는데요. Bleeding edge, 칼날 위에 서다, 뭐 이런 뜻이래요.
아,
거기 보면요, 어떤 정형외과 의사가 관절이 인공관절을 했어요.
아,
인공관절을 했는데 정신질환이 온 거예요.
왜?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는 거죠. 그래가지고 어느 날 학회에 갔는데 완전히 보틀방을 뒤집어 놔가지고 부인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응급 처치를 하고 봤더니 피 속에 이 코발트라고 하는 게 되게 올라온 거예요. 코발트 중금속이거든요.
아, 뇌하고
예, 예, 예,
고관절이랑은 거리가 좀 있잖아요.
예. 근데 이제 예, 예, 예.
그런데 혈액을 통해서 그게
코발트가 이제 망가지면서 관절이 코발트가 이제 피 속에 녹아가지고 그걸 생긴 거죠. 근데 그 사람이 보면서 깜짝 놀란 거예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이제 치료를 받고 관절도 바꿔 끼고 보니까 아, 코발트 중독으로 인한 사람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은 MRI를 찍으면은 그런 변화가 나오거든요. 뇌의 변화가. 근데 그게 이 알츠하이머, 그러니까 치매나 파킨슨 이런 거로 진단됐다고 생각하는데 보니까 코발트가 많아가지고 그걸로 잘못 오진된 사람들이 꽤 많은 거예요.
예. 그런데 코발트가 왜 생긴 거예요?
코발트가 이제 관절이 튼튼하게 하려면 코발트를 씌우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아마 무릎이나 고관절, 발목 관절에서 코발트를 쓰는 게 안 쓰는 것보다 더 많을 거예요. 이게 생각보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의 문제가 많은 거죠.
그리고 이 사람들은 치매나 파킨슨이나 이런 걸로 먼저 문제가 돼도 코발트 중독이라는 거를 때문에 왔다는 증거를 못 잡기 때문에 대부분은 그냥 잊혀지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동양의학이랑 서양의학이랑 다른 것이 오히려 침은 반대 방향에다 놔가지고 전체를 안 상하게 하는데 그 서양의학이라는 걸 요쪽을 낫기 위해서 요쪽을 좀 상처를 주는 그런 게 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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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장단점이 다 있죠.
예, 다, 예.
네. 근데 이제, 예, 네.
그러니까 그 코발트를 여기다 뼈를 튼튼하기 위해서 코발트를 했더니 인공관절을 넣었더니 거기서 이제 그 코발트가 올라와서 뇌세포에 자극을 해서.
관절, 인공관절, 껍데기, 예, 예. 더 문제, 예. 네. 그래서 이제 그게 사실은 우리 생각보다 훨씬 뭐 심할 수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심장병도 생기고 여러 형태의 문제를 많이 만드는데 그게 이제 생각보다 우리한테 덜 알려진 거죠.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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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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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런데요, 문제는 그 나이 드셔가지고 그 이제 관절이 아파가지고 못 견디게 아프니까 그러면 인공관절 말고 뭐 또 딴 방법은 없어요?
그거와 이제 그 선택의 문제인데요.
네,
저희 어머니가 한 60대 후반일 때, 그때 정말 한 저희 어머니 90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한 20, 한 5년쯤 전인데 저한테 수술을 안 해준다고.
네,
그땐 제가 뭐 지금처럼 막 이렇게 좋은 지식을 갖고 있을 때도 아니고, 하지만 제가 알고 있는 거는 이걸로 인한 문제가 있다, 보호가 많다, 이걸 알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특히 문제는 뭐냐면 이제 다리 힘이 빠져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그거를 반대를 하는 입장이었는데 저희 어머니가 수술을 해달라는 거예요. 수술한 친구들 너무 좋대요.
음,
그러면서 나보고 수술을 왜 안 해주냐요.
음.
그러면서 막 저희 어머니가 한때는 한 성깔 하시거든요. 화를 막 내시고 그래서. 근데 얼마 전에 그러시는 거예요. 얼마 전도 아니에요. 10년 전부터 계속 그랬을 거예요. 고맙다. 왜요? 수술을 안 하게 해서. 그때는 오해를 했는데 수술을 하고 나니까 그분들이 다 자기보다 훨씬 한 10년 전에, 한 20년 전에 양로원에 가고 움직이지도 못하고 다 안 좋다는 거예요. 그때는 수술해서 너무 즐겁다고 막 했던 거. 안 아파요? 무릎이 안 아파? 형님 나 무릎 안 아파? 빨리 치료해. 그랬는데 그분들이 훨씬 빨리 나빠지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는 90인데 지금 다 다녀요. 스포츠 센터도 가고 노래 교실도 가고 다 다녀요. 매일 나가세요. 코로나인데도.
지금 그 얘기를 듣고 보니까 그런 게 되네요.
네. 네.
왜냐하면 인공관절 수술을 하고 몇 년 만에 이제 이 세상을 하직하면 그런 걸 모르는데 인공관절 수술을 하고 우리가 이제 많이 길어졌잖아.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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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쪽으로 가는 쪽으로.
네, 예, 예.
그때 보면 이제 부작용이 슬슬 나타나는 그런, 그건 충분히 의심할 만한, 해볼 만한 그 사건이네.
그렇죠. 알 수 있죠. 예. 그러니까 인공관절 한다는 게 어쩔 수 없이 하는 거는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요.
예.
이 자체도 안전한 것도 아니고요. 인공관절 한다고 병이 없어지는 건 절대 아니에요. 그리고 이 세상에서 제일 좋은 관절은 다 망가져도 자기 관절이 더 좋은 거예요. 유명한 얘기가 있어요. 다 망가진 관절이 인공관절보다 낫다. 다 망가진 디스크가 인공 디스크가 낫다.
그리고 또 하나 있어요. 다 망가져도 본초를 버리지 말아라. 이런 뜻이죠.
<laughs> 맞습니다.
예.
그 형수님께 또 아셔야 돼요. 비록 형님께서 좀 빨리 망가지셔도 버리지 마십시오.
내가 내 아내한테 부탁해가지고 요새는 아주 아침에 눈 뜨기가 무서워가지고 눈 떴다고 팔까봐. 저 무릎으로 해서 그 운동을 하는 게 물론 좋겠지만은 너무 과도하게 하는 건 안 좋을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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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형님 그게 무릎이요.
어때?
무릎에 퇴행성 변화가 생기는 거는 무릎이 불안정해서 그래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근데 그 불안정한 거는 사실 퇴행성으로 오는 건데요. 물론 십자인대나 이렇게 막 이런 것들이 막 망가지고 이런 어쩔 수 없는 경우도 있지만 주로는 근육이 약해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형님 이렇게 여기 사타구니 있잖아요, 안쪽.
예.
여기 만져가지고 마르면 무릎 관절염은 100% 오는 거예요. 여기가 마른 게 제일 무서워요. 여기 이 안쪽이 마르면 무릎이 불안정해요.
그러니까 여기 물로 항상 주고 다녀야 되겠네.
맞습니다.
안 말리면.
<laughs> 이 안쪽에 사타구니가 항상 튼튼해야 돼요. 그래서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항상 사타구니는 촉촉해라.
예.
이거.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예.
나이가 드시면 몸이 굳는데도 그냥 거기에 적응을 계속 하잖아요. 편안하게 빨리빨리 움직이는 거를 반복시켜주는 게 뇌에는 되게 중요하거든요. 오두방정을 떠서 늙어가는 걸 거슬려 가자는 거 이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